안녕하십니까. 상업용 부동산의 모든 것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를 수요로 두고 있는 인천 주안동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사거리 코너면에 위치하고 있어 배후 수요가 모이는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일 층만 다섯 개의 상가로 구성되어 있어 안정적인 임차 수익이 발생되는 건물로 역세권 주거지를 배후로 둔 우수한 가시성을 자랑하는 건물입니다. 대지 삼백육십삼 점 팔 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 면적 이백십오 점 일오 제곱미터, 연면적 천이십오 점 일팔 제곱미터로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이백이십사만 천원의 건물입니다. 매매가격은 삼십억 원입니다. 전부 열한 개의 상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개의 공실 포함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에 월 칠백구십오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구천오백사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삼 점 삼 퍼센트의 건물입니다. 철길을 기준으로 상권이 분리되어 있어 지역 주민의 유동이 많은 생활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사거리 코너 건물이라는 점과 추가 비용 발생 없이 운영 가능한 상태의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